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종에서 자녀로라는 주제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가 구원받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을 계속 대조하면서 성도는 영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설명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어떤 일을 이루셨고 그분의 구원 역사는 성도의 삶에서 어떤 의무와 책임을 요구하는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는 육체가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이제 죄의 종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양자라는 중요한 용어는 그것이 선언적이고 법적 효력을 갖는다는 점에서 칭의와의 관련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양자가 되면 칭의가 그렇듯이 어떤 객관적 지위가 부여됩니다. 비록 노예였다 할지라도 일단 양자로 입양되면 주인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게 했던 당시의 법 규정에 따라 그리스도인도 이와 유사한 적용을 받는다고 바울은 가르칩니다. 즉, 죄의 종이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고 그 다음에 상속자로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뜻밖이며 놀라운 것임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인 5절에서 11절까지 바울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행하신 일을 서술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성도가 그 성령을 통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가르치는데 먼저 성도가 빚진 자임을 상기시킵니다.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 의와 생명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필요들을 오로지 긍휼과 사랑으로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하나님께 빚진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 빚은 너무 엄청나고 갚을 길이 없기 때문에 끝까지 은혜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육신에게 빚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울은 성도가 육체에게 빚을 져서 육체를 따라 살아야 하는 채무자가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만약 여전히 육체가 성도의 채권자라면 성도는 육체에 예속되어 육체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도는 성령을 받음으로써 육체의 지배에서 벗어났습니다. 여기서 빚이라는 표현은 의무와 책임을 상징합니다. 성도의 의무와 책임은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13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바울은 여기서 육체를 따라 사는 삶과 영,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대조해서 설명합니다. 먼저 만약 너희가 육체를 따라 살면 반드시 죽게 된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육체는 사람을 범죄와 사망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약 성도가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그 사람은 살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몸의 행실은 육체를 따르는 생활과 삶을 가리킵니다. 그렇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말은 육체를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산다는 의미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육신의 지배를 받는 삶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사망에서 벗어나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의지나 성품을 의지하지 말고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육신의 욕망을 이길 힘은 오직 성령을 통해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성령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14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바울은 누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사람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사람들, 즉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만약 성령을 받기만 하고 성령을 따라 살지는 않는다면 그런 사람들은 탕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 이야기에서 탕자가 아무리 아버지의 아들이었지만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면 그의 인생은 아버지와의 관계와는 상관없이 사망으로 귀결되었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아들로서 권위가 회복되어 다시 복된 삶을 누리게 된 것은 그가 돌이켜 아버지께 돌아오기로 선택했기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바울은 성도가 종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15절 너희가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기서 양자의 영은 성령을 가리키는 칭호로서 성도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부여하고 확인하시는 영이란 의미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반면 종의 영은 사람들을 죄의 종으로 삼는 영이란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죄의 종이었지만 이제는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같은 신분의 변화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죄인에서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친밀한 관계, 변치 않는 관계를 상징합니다. 이렇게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실 뿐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십니다. 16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율법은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사건의 진실이 입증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이에 근거해서 바울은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도 두 증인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증인은 바로 우리의 영과 성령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언은 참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사실로 연결시킵니다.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바울은 자녀가 곧 부모의 상속자라는 사회의 일반 상식을 예로 들어 성도의 영적 위치와 권위에 대해 설명합니다. 일반적으로 상속이라 함은 부모의 모든 것을 자녀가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재산뿐만 아니라 부채도 상속받습니다. 재산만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재산과 부채를 함께 상속하거나 아니면 둘 다 포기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세계에서도 이 원리는 동일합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은 우리의 몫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는 영광도 있지만 고난도 있습니다. 물론 이 고난은 힘든 것이지만 세상의 부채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부채는 마이너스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은 잘 견디고 이기면 플러스 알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고 그 고난을 이기고 나면 더 큰 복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에게는 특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의 친밀한 아빠 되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빠 되시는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자녀에게는 특권과 더불어 고난도 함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그 고난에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더 큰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이 있다는 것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